무료사주상담 사주별 오행이야기 수. 오행이란 목화, 토, 금, 수 5가지 속성을 이야기합니다. 이 세상 만물에너지를 사주에 대입하여 각각의 특성에 빗댄 설명을 위해 만들어진 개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사주에서 수는 지혜 그리고 지식과 근본적인 에너지를 의미합니다. 사주 원국에 2개 이상 수가 있다면 수가 많다고 표현하는데요. 신중한 완벽주의적인 모습은 물론 배려에 특화된 이타주의적인 성향입니다. 고독한 삶을 스스로 만들기도 하지만 사업을 하는 것에 관심이 많습니다. 오행에서 수는 북쪽을 뜻하며 추운 겨울을 이야기합니다. 물이라는 뜻으로 검정색을 의미하는데요. 물을 두 가지로 나누어 시냇물 그리고 바닷물로 나눌 수 있으며 사주월지에 해수나 자수가 있으면 추운 겨울에 탄생한 걸로 간주하면 연, 월이 수로 이루어진 경우에는 얼어붙은 사주로 살아가면서 고난을 꽤 많이 겪는다고 이야기합니다. 사주의 수가 많은 경우에는 화가 있다면 따뜻하게 나를 데워줄 수 있는 상생사주라고 이야기합니다. 또한 개운법으로는 내 생각을 꾸준하게 기록하고 사람들에게 널리 알려줄 수 있는 방법을 표현하는 방법으로 콘텐츠 제작을 한다면 성공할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집니다.